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I gotta tell you a little something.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오랜만에 어, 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 아, 그동안에 어, 뭔 일이 있었던 건 아니고 어, 솔직히 말하면 제가 좀 게을렀습니다. 좀 예, 쉬다 보니까 예, 몸이 축 처져 가지고 예, 늘어져 버리더라고요. 우리 기다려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어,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 촬영할 영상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좀 유용한 정보를 한번 드려볼까 하고 영상을 지금 촬영을 하는데요. 자, 오늘 찍을 영상은요, 음, 여러분들 요새 굉장히 더우시죠? 마침 이제 오늘까지 딱 장마도 끝났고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이 됐는데요. 몇 년 동안 영강의 무더운 여름을 책임져준 어, 아주 효자 같은 상품이 있습니다. 그 상품은요, 바로 이놈입니다. 이 제품은요, 창문형 에어컨입니다. 아, 창문형 에어컨이 뭐냐? 실외기가 필요가 없고 왜 창문형이냐? 이렇게 창문에다 설치한다고 해서 어, 창문형입니다. 이 창문형이 왜 좋냐면은 소리는 일반 에어컨보다는 좀 시끄러울 수는 있어요. 어, 좀 예민하신 분한테는 안 맞을 수는 있는데, 이 굉장히 저렴한 전기세로 아주 여름을 시원하게 음, 날 수 있습니다. 굉장히 강추드려요. 요거는 한 삼, 사평형대고 제가 한 오 년 전에 산 모델인데 굉장히 내구성도 좋습니다. 한번 밖에다 설치해 놓고 단 한 번도 뛰지 않았어요. 어, 지금은 아파트로 옮겨서 이거 다시 설치한 상태인데, 기존에 있던 집에서는 밖에다 이렇게 설치를 해놨었어요. 그래서 비 오면 비 다 맞고 눈 오면 눈 다 맞고 그랬는데도 자, 이렇게 멀쩡합니다. 내구성도 합격. 요놈은 제가 인터넷으로 한 십이만 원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자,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강냉입니다. 강냉. 자, 이 정도 소리고요. 이게 양냉. 요거는 이게 이렇게 최대로 올려놓으면은 어, 최대로 올려놓으면은 단순하게 얘기해서 어, 계속, 예, 계속 시원한 바람이 나오게 돼요. 하지만 이거를 이렇게 줄이게 되면은 어느, 어느 정도 온도가 내려가면은 냉방을 중지하고 그냥 이렇게 자연적인 이게 송풍만, 예, 나오게 되는, 예, 그런 모드입니다. 이 모델이 에어컨보다는 안 시원할 수는 있어요. 어, 처음에 이렇게 바로 시원한 바람이 바로 확 나오고 뭐 금방 시원해지는 건 아닌데, 얘는 한번 냉방을 시켜놓고 딱 시원해지면은 거짓말 좀 못해서 좀 추울 정도로, 어, 시원해집니다. 하지만 바로 이렇게 냉방이 급속도로 되진 않아요. 대신에 전기세가 굉장히 저렴해서 제 기준으로는 여름에 그 집에서 방송도 하고 영상 찍으면 영상 편집도 하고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았는데, 풀로, 어, 반나절 이상 풀로 틀어놔도 전기세가 육만 원을 넘지 않았어요. 일반 에어컨을 그렇게 틀게 되면은 잘못하면 전기세 폭탄 맞을 수가 있죠. 지금 이 에어컨이 커버하고 있는 방 크기입니다. 예. 이번에 새로 이사한 아파트고요. 좀 지저분할 수는 있어요. 창문형 에어컨의 장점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반 에어컨 같은 경우는 에어컨 본체를 실내에 설치하고 실외기라는 것을 저기 바깥에다 또 설치를 해야 돼요. 그리고 에어컨을 설치를 할 때 설치 비용이 추가가 되고, 나중에 이사를 가거나 할 때 또 이렇게 분리할 때도 굉장히 번거롭고, 또 분리할 때도 업자를 부르게 되면은 또 그 비용이 또 추가가 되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이 창문형 에어컨 같은 경우는 이 본체, 딸랑 본체 딱 하나입니다. 그거 하나만 딱 창문 쪽에다가 딱 설치를 해놓고 그냥 전기 연결해서 버튼만 누르면은 시원한 바람이 나옵니다. 아주 간단하죠. 좀 난이도가 있는 뭐 설치 장소가 아니면은 여성분들도 쉽게 설치할 수 있는, 예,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창문형 에어컨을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해드린 이유는요, 이 창문형 에어컨에 대해서 구매를 이제 망설여 하시는 분도 계시고, 정말 저게 시원할까? 정말 전기세가 저렴할까? 반신반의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 창문형 에어컨이 정말 시원하다, 전기세도 적게 나오고 부담 없이 틀 수 있다, 이런 정보도 알려드리고, 이쪽 거실, 지금 거실에다가 창문형 에어컨을 좀 더 평수가 큰 걸 하나 설치하려고 합니다. 지금 그 창문형 에어컨 판매자, 중고 판매자하고 연락이 돼가지고 그거를 구매를 해가지고 이쪽 어, 베란다 쪽에 지금 설치할 예정이에요. 베란다 쪽에 설치할 예정이고, 창문형 에어컨이 굉장히 커요. 어, 평수가 십이 평짜리라 굉장히 큰 놈이라 아까 전에 아까 보여준 그 창문형 에어컨보다는 좀 더 사이즈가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다가 뭐 앵글, 앵글로 짜가지고 이렇게 창문형 에어컨을 한 이쯤 높이에다가 설치를 해서 어, 할 생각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단점이 문을 어, 이 정도밖에, 베란다 문을 이 정도밖에 열 수 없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한데, 뭐 사람 한, 한 명 정도는 지나다닐 수 있어서 뭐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것 같아요. 일로 뭐 짐을 옮기고 뭐 그럴 것 같진 않으니까. 일단은 창문형 에어컨이 다 전부 모델들이 다 오래된 모델들이에요. 물론 이제 최신형 모델들도 있긴 한데, 어, 길쭉한 거 뭐 파세코 거 이쁜 거 나왔더라고요, 새로. 그게 한 육십만 원 정도 하는데 어, 굉장히 좀 비싸더라고요. 부담되고. 그래서 또 저는 옛날 가전제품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미관상 좀 보기는 좀 지저분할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음, 성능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오늘 그거를 사가지고 한번 어, 앵글 짜가지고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이 너무 길어졌는데 음, 제가 그 판매자분한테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얼마나 시원하냐 그랬더니 공장에서 이렇게 컨테이너 박스에서 쓰던 건데 정말 이렇게 좀 줄여, 줄여야 될 정도로 굉장히 시원하다고 합니다. 저는 창문형 에어컨 애찬자이기 때문에 지금도 쓰고 있고 사 평짜리를 쓰고 있고 굉장히 성능이 기대가 돼요. 판매자님이 굉장히 자신감 있게 말씀을 하셨고, 물론 사진을 봤는데 깨끗하진 않습니다. 좀 성능이 중요하다는 거. 그럼 같이 창문형 에어컨 같이 만나러 가보시죠. 자, 여러분들 이게 어 지금 어 십이 평짜리인가요? 십이 평짜리 창문형 에어컨이고요. 근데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엄청 크고 바람도 제가 쓰는 것보다 훨씬 지금 시원합니다. 지금 이렇게 야외에서 틀었는데도 엄청 시원하네요. 소음도 지금 제가 쓰는 것보다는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야, 엄청 크네요 진짜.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그저 그냥 금방 해버리잖아. 이거 뭐 이제 바꿔야지.
여러분들, 드디어 창문형에어컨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그럼 창문형에어컨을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문형에어컨, 자, 오늘 설치한 모습입니다. 에어컨이 워낙 커가지고 지금 이 베란다, 베란다 이, 어, 샤시문 틀에다 설치하다 보니까 어, 진짜 베란다를 제 몸이 간신히 들어갈 수 있는, 어, 제 간신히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밖에 지금 안 나와요. 한 뼘이 조금 넘는 공간만, 예, 간신히 나오고 있습니다. 좀 불편하긴 한데 딱히 뭐 제가 큰 짐을, 어, 옮기거나 뭐 그렇게 할 일은 없을 것 같아서 어, 그냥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자, 물론 이제 제가 혼자 설치도 할 수 있지만, 어, 일단은 뭐 아버지께서, 어, 기술이 저보다 훨씬 더 좋으시고 좋으시기 때문에 어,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자, 깔끔하게 설치했습니다. 그럼 한번 얼마나 시원할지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버튼이, 자, 정지, 송풍, 송풍은 그냥 바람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약냉, 중냉, 강냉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시간 조절할 수 있고 연속으로 계속 돌아가게 할 수 있고, 이건 온도 조절 같아요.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어, 낮은 온도까지 떨어져도 계속 돌아갑니다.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느 정도 온도가 도달 많이 낮아졌을 때 그 송풍으로 자동, 자동으로 전환이 되죠. 자, 그럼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송풍이에요. 그냥 바람만 나오는 거. 자, 이게 양냉입니다. 와, 와 진짜 시원하다. 와, 여러분들 양냉인데 와 장난 아니다. 와, 역시 십이 평형이야. 이제까지 사 평형만 써보다가 십이 평형을 처음 쓰는데, 와, 양냉인데 지금 제가 여기서 한 에어컨에서 한 삼 미터, 어, 사 미터 정도 떨어졌는데도 바람이 양냉, 약풍인데도 여기까지 옵니다. 그것도 찬바람이. 와, 역시 사평형하고 차원이 틀리네요. 용량이 커서 찬바람이 바로 나옵니다. 와. 자, 사실은 여러분들 제가, 어, 영상을 찍기 전에 이 에어컨을 한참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근데 진짜로 정말 시원해요. 어, 지금 제가 있는 공간이 보시면은, 자, 이 정도, 어, 이 정도 이렇게 공간이 있고, 저쪽에 자, 에어컨이 보이시죠? 이런 공간을 얘를 약풍으로 잠시 한 십 분 틀어놨나? 금방 약풍인데도 이 공기가 금방 서늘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어, 제가 이 에어컨을 틀어놓고 잠깐 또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와, 그 느낌 아시죠? 진짜 시원합니다. 강풍으로 한번 틀어볼까요? 자, 이게 중냉입니다. 그 다음에 강냉, 강냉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와, 강냉은요 여러분들 소리부터 틀리죠. 그 단점이 소리가 좀 시끄럽습니다. 소리가 좀 많이 시끄러워요. 어, 시끄러운 단점은 있는데 저는 뭐 그렇게 예민하지 않기 때문에 음, 합격. 아, 진짜 시-, 시원합니다. 그리고 이 작은 방 쪽에, 이 작은 방에 지금 보시면은 작은, 어, 작은 창문형 에어컨이 하나 있죠. 사실은 여기도 이것도 이렇게 이 윗부분을 이렇게 막아가지고 아크릴로 막아가지고 얘도 써먹으려고 했는데, 저 창문형 에어컨이 십이 평형 창문형 에어컨이 너무 세가지고 굳이 이거를 안 쓰고 이 입구에다가 선풍기를 하나 설치해 놓으면은 선풍기를 하나 설치해 놓으면은 충분히 작은 방까지 커버가 될 것 같은 거예요. 아, 그 정도로 정말 최고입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가장 기대되는 거, 기대되고 걱정되는 거, 과연 제가 양껏 에어컨을 틀고 시원하게 살면서 한 달 전기세가 얼마 나올까? 그게 가장 궁금한데요. 과연 전기세가 얼마 나올지는 제가 한 달 사용해보고 여러분들께 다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